넓고 푸른 제주들판의 기운을 받은 소들로 가득한 제주도의 한 축사. 이곳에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받아 아들에게까지 전수하고 있는 변철희 대표가 있습니다. 현재 번식우 173마리와 비육우 47마리 등 총 238마리 소를 키우는 변철희 대표를 만나볼까요? 1플러스 등급 이상 출현율 92.9%, B등급 이상 출현율은 89.3%, 출하 개월령 29.6개월을 기록한 변철희 농가의 우수한 성적. 제주도에서 가업을 이어 아들에게까지 전수 중인 농장주만의 농장 운영 비결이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주도에서 한우를 키우는 변철입니다. 3대로 이제 내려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제 아들이 이제 들어온 지 한 5년 정도 돼가지고 이제 아들이 이제 사양관리라든지 모든 걸 이제 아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한우를 키우고 있는 변경천이라고 하고요. 이제 축사를 시작한 지는 5년 정도 됐습니다.
농장 규모는 저희가 지금 현재 우리가 130두 정도, 이제 비육우가 1년 출하하는 게 60두, 암놈 출하가 40두, 한 100두 정도 출하하고 있고, 전부 다 일과 사육을 하고 있고요. 우리 하루 일과는 아침 오전 소를 돌아오고 이제 번식한 이제 소들이 상태 이제 발정이 왔나 아니면 송아지 분만했나 보고, 이제 사양관리로 이제 비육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사양관리하다 보면 아침 한 10시 정도 끝나고요. 오후 관리는 3시 반부터 해서 5시까지 하고요. 규모와 틀린 점에 제주 공판장이 하루 출하 물량이 20두 내외니까 한꺼번에 출하 못하니까 일주일에 두 마리씩 이제 배정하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28개월 출하해서 30개, 평균 29개월 정도 출하가 되고 있습니다. 출하 성적은 지금 평균은 한 7.5에서 7.8, 투뿔로 봤을 때는 한 75%, 완뿔까지 해서 한 95%.
일단은 이제 이유하기 전까지는 고단백 사료를 주고 있고, 이유하고 나서부터는 저희가 TMR을 먹이고 있어요. TMR을 먹여가지고 이제 거세하기 전까지는 TMR로 가다가 이제 거세한 후에는 이제 축협, 저희 지역에 있는 축협 TMF를 먹이고 있어요. 그래서 거세한 후 이제 14, 15개월까지는 TMF를 먹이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시 저희 축협에 있는 배합 사료를 먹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TMR을 사용하고 전과 후로 말하게 되면은 등심 단면적에 달려 있는데요. 저희 집이 등급이 제일 잘 나왔을 때조차 이제 저희 집 등심 단면적 최고가 평균 97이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TMR을 먹이고 나서 TMF를 가고 나서는 이제 그 97로 갔던 게 이제 107까지 올랐거든요. 평균 단면적이. 제가 TMR을 먹이면서 좋았던 점이 TMF를 넘어가서 이제 배합사료를 넘어갔을 때 예전에는 배합사료가 10kg를 꾸준히 가지를 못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육성 단계에서 이제 TMR, TMF를 먹다 보니까 이 배통이 잘 만들어져 가지고 꾸준히 10kg를 먹으면서 출하 개월령도 빨라진 것 같고 등급도 잘 나온 것 같아요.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송아지가 태어나게 되면은 이제 어미소랑 송아지는 한 칸에 따로 구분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다른 송아지들이 와가지고 뭐 우유를 뺏어 먹을 수도 있고 뭐 다른 사건 사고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송아지랑 어미소만 따로 구분을 해서 며칠 동안은 놔두고 초유를 빌려서 먹인다던가 이제 계속 관찰을 하면서 설사했을 때 바로 이제 대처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어요. 사양관리 같은 경우에 이제 번식우들이 1년에 송아지를 한 마리씩 낳아야 되는 게 일단 최우선 목표라고 생각을 해요. 일괄 사육 농가에서는 무조건 송아지가 나면은 두 달 안에 수정을 시키고, 혹 안 되는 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란 유도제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웬만하면 최대한 빨리 사이클이 돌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사료 섭취량을 우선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마지막 비육 단계를 가게 되면은 거의 전 구간 10kg를 먹이고 있어요. 근데 어떤 경우에 이제 키로수가 줄거나 먹는 키로수가 줄기 시작하면은 이제 뭐 첨가제를 넣던지 아니면은 뭐 축사에 뭐가 문제가 있나 소들이 있나 이거를 체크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섭취량을 기준으로 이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저희는 아무래도 3에서 3.5인데 지금 여기 방목하는 애들처럼 이제 방목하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좋은 BCS를 유지하고 있고 이제 대부분 3, 3 하게 되면은 비육을 들어가잖아요. 근데 저희 집은 이제 2개월간 초음파 검사하면서 정말 좋은 소들을 미리 골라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24개월에 등급이 벌써 나오는 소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미 소들을 체크를 해가지고 그런 소들은 이제 방목장에 계속 키우고 있어요. 큰 달력 있잖아요. 처음 이제 새해마다 오는 달력의 뒷부분에다가 이제 매년 태어날 것들, 그 다음에 수정하는 것들, 그리고 이제 파는 것들 다 정리를 해요. 매일매일 정리를 해가지고 체형도 괜찮고 기록도 좋은 소들은 따로 구분을 해가지고 이제 방목장에 연중으로 방목하면서 계속 새끼를 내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아무래도 꾸준함이 제일 어렵죠. 왜냐면은 하루하루 미루다 보면은 쌓이게 되는 거고, 쌓이다 보면은 또 하기 싫어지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일매일 꾸준히 정리하는 거를 우선 목표로 하고 있어요. 가족? 그리고 이제 꿈이죠. 왜냐면 제 아들이 저를 보고 이제 저처럼 소를 키웠으면 좋겠기 때문에 그냥 계속 같이 있고 싶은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한우나 아까 아들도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전부 가족같이 지금 살아다 보니까 하나의 그 동심체가 된 것 같아요.